안녕하세요. 얼굴을 읽어주는 홍원장입니다. 제 영상에 이런 질문이 달렸습니다. 코 재수술 때문에 내부를 다시 열어봤을 때 연장된 비중격은 일정 시간이 지나면 연골끼리 유착되나요? 아니면 꿰맨 실로만 묶여있고 실을 푸는 순간 바로 떨어져 버리나요? 계속 실의 힘으로만 버티고 있는 것이면 시간이 지나면 자연적으로 약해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서 궁금해서 질문드립니다. 매우 수술 기술적이지만 좋은 질문을 주셨습니다. 저는 재수술도 많이 합니다만 예전에 다른 선생님이 넣었던 연골도 그게 귀연골이든 비중격이든 가슴연골이든 세월이 흘러도 전혀 흡수가 안 되고 잘 붙어있는 모습을 많이 봅니다. 그리고 유착되어서 잘 붙어있어요. 그게 실로만 연결되고 연결이 안 되어 있다면 재수술하면 홀랑홀랑 낱장에 분리가 잘 되겠죠. 그렇지만 한 통으로 잘 붙어있기 때문에 살살 잘 박리 행위를 해줘야 합니다. 매우 조심조심 꼼꼼히 잘 분리가 되면 이전에 들어갔던 연골을 그대로 사용할 수가 있는데 붙어있는 것을 떼어야 하니까 그러다 연골이 깨지면 전체 사용이 안 되고 버려야 하는 수도 많습니다. 그래서 코 재수술 때는 새로운 재료를 항상 가지고 들어갑니다. 붙은 거 떼다가 잘 깨지거든요. 그래도 운이 좋으면 성공적으로 잘 박리해서 이전 썼던 비중격, 가슴 연골 같은 재료를 재사용할 때가 많은데 기증적인 경우에는 뭉그러져 가지고 여기저기 스며들어 있는 경우가 많아서 재사용커는 분리 자체가 힘든 경우가 꽤 있습니다. 그래서 안 좋아요. 연골 종류별로 보면 비중격, 가슴연골은 자체가 딱딱해서 잘 발라내면 재사용이 가능한 경우가 꽤 있고, 귀연골은 경도가 좀 약해서 붙은 지점을 탁 떼는 과정 중에 깨진 경우가 있어서 재사용 불가능한 경우가 꽤 있습니다. 그리고 저는 아니지만 다른 선생님들이 귀연골 사용할 때 이렇게 매우 짧은 구간만 사용해서 제 스타일로 재사용하기는 어렵습니다. 이게 얼마나 유합돼서 잘 붙어 있냐면 제가 수술 12개월 뒤 20대 연골 전체를 그냥 다 제거해 달라는 분이 있어가지고 그거 아무런 문제도 없고 코 예쁜데 놔두지 왜 제거하냐, 그냥 놔두세요 했는데 한사코 난 그냥 제거하고 싶다 그래가지고 반대했는데 원장님 안 해주면 딴 병원 가서라도 하겠어요 하는 통에 그럼 알았다 내가 제거해 주마 해서 제거해 준 사람이 한 명 있습니다. 그거 다 제거하면 코끝이 원래대로 내려갈 수도 있다 했는데도 그거 감수하고 제거하고 싶다는 특이한 분이 계셨습니다. 그래서 수술 11개월째 이식된 귀연골을 모조리 제거해드린 분이 있습니다. 그런데 수술 11개월이 돼서 유합이 다 돼서 완전히 모양이 굳은 뒤에 연골을 전부 제거하니까 유합된 모양이 그대로 있는 겁니다. 코끝이 안 내려갔습니다. 그러니까 더 좋아하시더라고요. 여러분, 보드게임 젠가 아시죠? 전체 탑 구조를 일단 만들면 상당히 많은 중간 블록을 제거해도 그대로 서 있잖아요. 11개월 전에 이식한 귀연골을 모두 제거했는데도 유합 때문에 젠가처럼 그대로 서 있었습니다. 아주 특이한 분을 만나서 그런 소중한 경험을 한 적이 있습니다. 유착되고 유합되는 부분도 그런 의미에서는 꽤 강하다, 아주 약하지는 않다고 말씀드립니다. 여기까지 홍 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